자, 우리 오늘 함께 나눌 제목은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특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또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함께 인사 좀 해볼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할까요? 교제의 시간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함께 또 예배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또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난 몇 달 동안 우리가 뭐 대선도 있었고 지방선거도 있어서 이 선거로 인해서 세상이 참 많이 시끄러웠던 것 같습니다. 뉴스거리도 많았던 지난 날들을 우리가 지내오고 있는데요. 요즘 또 이제 새로운 장관들을 뽑느라고 또 청문회도 하는 그런 뉴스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요즘 청문회를 보니까요, 꼭 빠지지 않는 그 질문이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게 무엇이냐면 이 장관 후보자들의 자녀들에 대한 문제입니다. 공직자의 자녀가 부모로 인해 특혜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질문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뭐 그런 질문을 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공직자로서 얼마나 공정하게 살아왔는지, 또한 그 자녀가 아무런 노력 없이 부모의 그런 권력이나 그런 특권으로 인해서 좋은 것들을 누리고 살아오진 않았는지, 공평하게 살아오진 않았는지, 그렇게 그런 것들을 묻고 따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세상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특혜를 받는 자녀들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것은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런 특혜들을 받고 자라오고 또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특혜를 받으면서 살아오고 있습니까? 우리는 수고한 것 없이 아무런 자격도 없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런 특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받는 특혜가 얼마나 놀랍고 또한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안타깝게도 이 특권들, 이 특혜들을 잊고 살아가는 문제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특혜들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며 살게 되고요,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잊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특혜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잘 누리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이 자녀의 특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성령에 대해서 먼저 강조를 합니다. 우리가 이번 주 성령 강림절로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14절부터 17절까지 본문 말씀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즉 양자의 영으로서 우리를 자녀가 되게 해주셨다라는 그러한 내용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로 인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특혜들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받는 특혜 첫 번째로는요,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인도함. 로마서 8장 14절, 오늘 말씀 읽은 말씀 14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사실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가 받는 특혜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보다 우선적으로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 하나님의 자녀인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즉 다시 말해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치의 앞을 볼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 한 시간 뒤에 있을 일도, 아니 1분 뒤에 있을 일도 잘 모르는 인간입니다. 아주 연약한 존재죠. 그런데 우리 인생에 있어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합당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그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특혜인지 이제는 좀 실감이 나십니까? 이러한 일을 우리 안에 내재하고 계시는 그 성령님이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제하시고 또 우리를 움직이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이 거하는 자, 성령 충만한 자, 즉 하나님의 자녀만이 누릴 수 있는 특혜라는 것이죠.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만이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러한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성령의 인도함을 우리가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 성령님이 다양한 방법으로 삶을 이끌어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특별한 방법으로는 직접 말씀도 하시기도 하죠. 그래서 그 뜻을 전달하실 때도 있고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끔 하실 때도 있습니다. 또한 그 마음에 선한 소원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게도 하십니다.
이렇게 성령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믿는 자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잘 살펴보면요, 하나님의 인도하실 때를 기억해야 하는 중요한 원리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14절 말씀을 읽었지만 맨 처음 말씀이 무릇이라는 단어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여기 무릇이라고 하는 것은 이유를 설명하는 접속사예요. 이유. 어떤 이유? 이 14절은 13절의 내용을 설명하는 것임을 서로 연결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3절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보면요, 성령의 인도하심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13, 14절을 그래서 연결해서 보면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요, 몸의 행실, 죄의 본성을 죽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죄의 본성을 죽이고 성령의 통제를 받으며 살면 그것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고 했을 때 명심해야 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은요, 절대로 호화롭게 살고 또 부귀영화를 누리도록 성령님이 물질적인 축복만 주시고 그런 권력의 축복을 주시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인도하신다라는 것은요, 성령님이 미워하시는 것도 그것을 보고 나도 미워하게 되고, 또 성령님이 절제하는 것에 나도 절제하게 되고, 그리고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나도 함께 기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이 인도함을 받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이러한 인도하심이 무슨 특혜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성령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것, 그렇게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은 어떻게 보면 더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고 자유를 빼앗는 그런 기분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그렇게 편하게 내 마음대로 화내고 싶을 때 화내고, 욕하고 싶을 때 욕하고, 내 본성대로 하고 싶을 때 살고, 다듬어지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때그때 바로 갚아주고 원수를 갚고 그렇게 세상의 원리대로 살면서 내가 잘 살아가는 것, 그 안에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더 큰 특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로는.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수요 설교 때 기억이 나는 것이, 성령 충만한 삶은 어떤 사람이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성령에 지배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성령의 통제를 당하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욕심, 우리의 탐욕, 이런 것들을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서 다 버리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일이 더 힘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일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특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더 아름다운 삶, 더 가치 있는 삶, 더 멋진 삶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그게 오직 그리스도인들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과 다르게 살 수 있는 삶으로 초대되었습니다. 내 안에 계시는 그 성령님을 통해서 다르게 살 수 있는 그 능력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러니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자녀에게 주신 그 특권을 누리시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간다면 세상의 어떤 가치보다 더 뛰어난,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가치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그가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으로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받는 특혜 두 번째는요, 바로 친밀함입니다. 친밀함. 우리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특혜로 누릴 수 있는 이 친밀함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이 역시도 성령으로부터 오는 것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았다. 여러분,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에서 오는 그런 친밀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앞에 종의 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종의 영 앞에 다시 무서워하는 이런 단어, 이런 문장들이 있습니다. 사실 주인과 노예의 관계에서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사실 주인과 종의 관계는 친밀함보다는 조금 더 불편한 관계, 또 무서운 관계, 이런 것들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이런 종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 삼아 주신 그런 관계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심판을 받을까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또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시나요? 주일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길 때 내가 그거 안 하면 심판받을까 봐 두려워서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 섬김과 순종을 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아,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기쁨으로 헌신하고 섬기는 것이죠. 우리 성경에는 양자의 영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조금 더 분명하게 하면 아들됨의 영, 입양의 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자녀 삼는 행위, 입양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한 그 당시에 로마 법률에 입양된 자녀에게 친자녀에게 주어지는 모든 법적 권리가 주어지는 그런 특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부모들이 특별한 목적으로 뛰어난 자녀들을 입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자들을 입양하셨습니까? 어떤 자들을 양자로 삼으셨습니까? 당시 로마 문화로 하면 그냥 버려질 만한 가치 없는 그런 자들을 입양하셨죠. 그게 누굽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는 어떤 자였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죄의 노예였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귀의 자녀였고 또 하나님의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특혜를 받았습니까? 자녀로서 모든 권리와 지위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아빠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기도하셨을 때 사용하셨던 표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을 보여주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냥 이론적으로만, 지식적으로만 아는, 그래서 책으로만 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아들이라는 그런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함께 지내며 살아 계시는 그런 하나님 아니십니까? 여러분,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마틴 루터가 이 아빠라는 이 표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작은 한마디에 지나지 않지만 그럼에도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아빠는 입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인해 나는 당신의 자녀이고 당신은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 작은 말 한마디가 이 세상 모든 뛰어난 웅변가들의 말보다 뛰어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설명하는 어떤 신학자들의 대단한 이론들이 있고 또 뛰어난 설교자들의 감동적인 묘사가 있다 할지라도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서 진심으로 나오는 아바 아버지, 그 아바 아버지의 고백이 더 귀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친밀함을 누리는 그런 특혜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성령님은 계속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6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증언하신다는 이 표현이 현재 진행형으로 되고 있죠. 성령님이 계속해서 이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정말 좋은 사람과 매일 가까이 함께하며 살고 싶지 않습니까? 저는 정말 감사하게도 저에게 그런 아내를 저에게 주셨어요. <laughs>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매일 같이 함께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정말 저도 항상 같이 하고 싶고 좋은 사람과 같이 할 수 있고 또 아내로부터 저는 배우는 것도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할수록 배우게 되고 닮아가게 됩니다. 정말 좋은 사람들과 가까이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큰 은혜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함을 그렇게 누리며 항상 함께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친밀함은 한 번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과 교제의 깊이에 따라서 그분과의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더 알아가시고 더 가까워지시고 그래서 더 닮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우리 새빛 성도님들이 하나님과 서먹한 관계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르면서 그렇게 달려가시고 또 의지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받는 특혜 세 번째로는요, 바로 상속되어짐입니다. 상속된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상속하다라는 것은 또한 우리가 상속을 받는다는 것인데 누군가에게 이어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상속이라는 개념이요. 우리가 상속하다는 말 어디서 주로 사용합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무슨 재산을 넘겨주고 재산을 이어가게 해주고 이런 것들을 상속해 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에게, 그리고 자녀된 우리를 상속자로 삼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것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놀라운 상속을 어떻게 하면 받고 이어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지혜로운 재벌가들은요, 자신의 자녀들을 어떻게 교육하는지 아십니까? 재벌들은 자신의 그 후계자를 양성할 때 재산을 아무렇게나 상속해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빌 게이츠, 엄청난 이 부에 속해 있지 않습니까? 재벌에 속해 있지 않습니까? 이 빌 게이츠도 자신의 딸을 아주 독하게 키웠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딸에게는 초등학교 때 용돈이 1달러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대신에 집 청소나 설거지나 그리고 좋은 일들을 베풀었을 때는 추가로 용돈을 더 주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딸이 어릴 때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못하게 했고 인터넷도 하루에 2시간 이상 하는 것을 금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렇게 자신의 딸이 돈을 함부로 쓰도록 방치하지 않았고 훈련을 계속 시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만약 이 빌 게이츠와 같이 큰 회사를 운영하는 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회사를 물려줄 그런 운영할 사람에게, 그런 자녀에게 그냥 방치해 두시겠습니까? 아무렇게나 운영하도록? 그렇진 않겠죠. 여러분이 만일 지혜로운 재벌이고 여러분의 자녀를 진심으로 사랑하신다면 자녀가 올바르게 클 수 있도록 훈련하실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훈련하신다는 거예요. 만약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큰 일을 맡기신다면 아마 우리는 교만에 빠지고 자만에 빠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헛되이 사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들을 다 들어주지 않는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훌륭한 그런 상속자로 키우시기 위해 단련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고난이라는 장치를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17절 말씀에서도 함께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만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했음에도 또한 주님과 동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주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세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 세상에 좋은 길이 열리고 또 모든 어려움이 없어지고 편안해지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잘 따르는 자라면은 주님과 함께 고난 당하는 것도 기쁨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아무 죄 없이 고난 당하셨고 미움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중에 아무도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제 인생에 걱정되고 염려가 있으면 참 그 늪에서 빠져나오기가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 잘못 없이 세상에게 미움을 받고 핍박을 받는다면 정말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죠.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훈련이라 생각을 하면요, 그 고난 끝에는 주님과 함께하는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난과 영광을 비교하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말씀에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바울은 영광, 즉 하늘의 보상을 바라본 후 이 세상에서 겪는 고난은 아무것도 아님을 깨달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베드로 역시 영광을 위해 현재의 고난을 즐거워하라고 명령했어요. 베드로전서 4장 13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히려 그는 큰 영광을 바라보며 더 많은 고난을 받기를 원하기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울과 같이 비교할 수 없는 보상을 바라보고 그 고난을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히려 고난 받는 것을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세상의 가치와 다른 하나님의 자녀만이 누릴 수 있는 특혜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잠시 겪는 가벼운 고난이 그날의 무겁고 영원한 영광으로 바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무시받고 욕먹는다 할지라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큰 영광과 상속을 바라보며 작은 고난을 견뎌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자녀로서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특혜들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의 삶을 더 가치 있고 아름답게 만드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또한 그러한 친밀함 가운데 그분을 가까이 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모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직접 보게 될 것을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쁨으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누리는 특혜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에 항상 긍지를 가지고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또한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이며 예수님의 피값이 지불된 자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며 그 영광을 위해 역사하고 계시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 그만큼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입니다. 그러면 그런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품격을 지키며 품위 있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가끔 저는 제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채찍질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정신을 차려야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이죠. 왜냐? 내가 교회를 섬기는 일꾼이고 또 부족하지만 그래도 내가 교회를 인도하는, 또한 교회에서 직분을 맡아서 목사라는 직분을 맡아서 성도들을 대하고 또 우리 아이들을 대하고 할 때마다 아, 나는 좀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좀 더 잘해야겠다, 내가 조금 더 참아야겠다, 그렇게 다르게 살아야지, 구별되며 살아가야지, 주님을 생각해야지, 더 주님을 위해서 일해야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제 자신을 채찍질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제 자신을 되돌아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생각하면요, 더 그래야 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세상 사람들의 보기에 아, 저 사람은 좀 다르다, 저 사람은 참 구별됐다, 아, 저 사람은 참 하나님의 자녀다, 그렇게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러한 유혹쯤은 거절을 할 수 있어야지. 짜증나는 일이 있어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께 이 모든 일을 맡겨야지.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 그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특별한 은혜구나, 하나님이 주시는 특혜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 누리는 특혜를 가지고 세상의 가치를 쫓기보다는 하나님의 가치에 마음을 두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새빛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긍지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